네, 안녕하십니까. 네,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 오늘은 요 새로 출간된 논문 쓰기 치트키 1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쓴 책이 한 5권, 하나는 이제 번역본이고, 이 책이 성형외과 선생님들이랑 피부과 선생님들이랑 같이 작성한 거 영문판을 열심히 번역을 해서 제가 제 챕터도 넣고 해서 한 게 있고요. 지난번에 잠깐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던 고익수 선생님이랑 같이 쓴 필러 부작용의 진단과 치료 해가지고, 사실 이 안에 그림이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못 보신 분이 있으면 좀 보셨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되고요. 요거를 이제 번역한 거, 이제 스프링거, 이제 엘스비어라는 출판사가 있고요. 예, 스프링거 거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데, 거기서 나온 책이고, 외국에서 지금 뭐 여러 나라에서 지금 번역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 달에 나온 책, 예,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책을 쓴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제 생각으로는 대한민국 선생님들의 지식이나 경험에 있어서 세계 최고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어적인 것 때문에, 예, 논문을 작성하기 힘들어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 가서 외국에서 발표를 할 때도 굉장히 이제 언어적인 문제 때문에 장벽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서 논문 작성 기술에 대해서라도 조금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이 정말 논문을 많이 작성을 해서 대한민국 선생님들의 의료 기술이 이렇게 뛰어나다라는 걸 좀 쉽게 알리고자 좀 작성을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인터넷 발달로 인해서 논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IF가 높을수록 좋은 논문이고 하지만, 요즘은 이제 PubMed라는 메드라인이죠. 그래서 치면 그냥 논문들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IF가 낮은 논문들도 나오고 높은 논문들도 나오고, 사실 그런 게 경계가 조금 없어지지 않았나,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다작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대한민국 선생님들이 논문을 많이 작성을 해서 정말 대한민국 선생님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그래야지 이제 뛰어난, 게다가 지금 현재 이제 코로나로 외국으로 왔다 갔다도 못하고 이러는 상황에서 정말 인터넷 발달로만 보게 되기 때문에 강의 퀄리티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논문도 그렇고 전부 영어로 누가 선점을 해서 많이 쓰고 경험을 많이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과학적으로 인정을 받는 세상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존하는 논문들 중에서 100편을 좀 선별해 가지고 좀 정리를 해 봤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 저작권 문제를 표시하였고, 책을 읽으시면서 논문지에 투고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하나 조금 보시면서 아, 요 부분은 내가 몰랐던 부분이다, 뭐 IRB, 아, 이거는 좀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를 하나하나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러 관련 논문을 하나하나 쉽게, 그냥 쉽게, 그냥 그림 하나 넣고 정말 간단하게만 적어놔, 초록보다도 간단하게 적어놨으니까 보시고 만약에 이게 재밌는 논문 같다 그러면 자세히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트렌드를 파악하는데 목적을 뒀습니다. 자, 책의 목차를 보시면 1장은 논문 작성법에 대해서 쉽게 좀 작성해 보려고 했고요. 2장은 해부학 논문들, 필러를 시술하는 데 있어서 해부학 논문들을 쫙 정리를 해놨고, 3장은 필러의 특성, 뭐 rheology도 있고 필러의 중요한 거 MOD도 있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고요. 4장은 기법, 여러 선생님들이 하는 기법, 아서 스위프트가 여기에 주입을 한다, 뭐 드마이어가 이렇게 주입을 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논문들을 잘 기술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5장부터 7장까지는 부작용 관련 논문, 피부괴사라든지 이제 안구합병증에 대한 걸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지금 5권의 책을 쓰더라도 여기 보일 수 있을까요? 네, 제 방인데요. 제 방에 작성한 이 25편의 논문이 저에게는 훨씬 소중합니다. 지난 옛날에도 말씀드렸듯이 채택이 됐을 때의 기쁨은 정말 대한민국 모든 선생님들이 좀 누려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이 책은 MD월드 홈페이지에 보시면 구입하실 수 있고 아니면 학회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벌써 많은 선생님들이 구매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들은 논문에 목말라 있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벌써 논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작에 이런 책이 있었다면 지금 제가 작성한 논문도 26편이 아니라 100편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도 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시고 제2의 논문공장, 제3의 논문공장 공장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전한 시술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